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공문서 부정행사죄 관련 포커페이스님, 무면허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경찰의 무작위 단속에 적발되어 면허증 제시를 요구받았습니다. 몹시 당황한 상태에서 형의 운전면허증을 먼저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경찰관의 몇 가지 질문에 대답을 했습니다. 제 면허증이 아님을 자백했고, 면허증 제시하고 좀 사진 다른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보통 이렇게 하죠. 주민번호 한번 외워보세요. 이거 언제 발급받으셨어요? 언제쯤 면허증 따신 거죠? 이렇게 물어봐요. 암만 형 거라고 해도 내가 의식적으로 그거를 외우고 있지 않은 이상은 주민번호가 바로 나오지가 않거든요. 파출소로 임의동행했고요. 공문서 부정행사죄 맞아요. 네, 관련 선처를 호소하였으나 소용이 없다고 했습니다. 진술서에 서명하고 1월 19일 관할 경찰서로 출두 요청을 받은 상태입니다. 무면허까지 같이 있겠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길이 없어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일단은 이런 경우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방법이 없어요. 빌어야 됩니다. 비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아니 그게 뭔 방법입니까? 그건 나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행정사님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라고 뚜렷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빌어야 돼요. 이런 건 방법이 없습니다. 공문서 부정행사에 대한 반성문하고 무면허 운전에 대한 반성문 내시고 이 정도 가지고 감옥에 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벌금이 또 나올 것 같은데 반성문 내시고 또 내가 생활이 어렵다든지 사회 초년생이라든지 뭐 내가 어떤 질병이 있다든지 내가 부채가 많다든지 뭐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은 좀 같이 내세요. 최대한 선처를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빌어야 돼요. 저희 카페 게시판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